열왕기하 십구 장 십오 절에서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을, 자, 우리 십오 절부터 읽을게요. 시작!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졌사오니 이는 그들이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이므로 멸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다 하니라. 아멘. 자, 오늘은 열왕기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들 계속 기도의 용사들을 보고 있는데 오늘은 히스기야란 사람의 기도를 보게 됩니다. 십오 절에서부터 십구 절 말씀은 너무 놀라운 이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에 대해서 가장 명확하게 간증을 한, 고백을 한 내용의 기도문이 될 것 같아요. 내가 과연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잘 모르겠다 생각이 들면 이 구절을 읽으면 돼요. 아, 우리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구나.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자 할 때 이 내용을 보시면, 아, 그렇지, 우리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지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히스기야 여러분들 알고 있을 겁니다. 이스라엘을 통틀어서 그래도 칭찬을 받았던 왕이 여러 명이 있어요. 모두가 다 뭐 벌받거나 혼난 왕이 아니라 대단히 잘한 칭찬받은 왕도 제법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알고 있는 왕 중에 칭찬받은 왕 누가 있을까요? 다윗이 있습니다. 또 요시야. 자, 막 다 불러보십시오. 아합, 그죠? 히스기야. 그렇지, 히스기야, 히스기야. 아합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아. 자, 솔로몬 어때요? 솔로몬 어때요? 그러니까 성경 학자마다 좀 달라요. 솔로몬이 칭찬받은 왕인지 벌받은 왕인지에 대해서 좀 의견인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솔로몬은 벌받은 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처음에는 잘했어요. 잘했는데 나중에 말 그의 끝 말미가 너무 좀, 예, 좀 이제 안 좋게 된 부분이 있어가지고. 자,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솔로몬보다 더 대단한 왕이 아까 말씀하셨던 요시야 왕이나 또는 뭐 히스기야 왕 같은 이런 왕들이 더 대단한 왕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사실 얼마나 대단하냐면 히스기야 아빠가 아하스라고 해가지고 성전을 완전히 없애버린 왕이거든요. 성전을 막아버린 왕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는 그 아버지의 그 아들 이야기하면 아버지가 좋은 사람이면은 그 아들도 어느 정도는 좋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히스기야 아버지는 정말 못된 왕이거든요. 근데 신기하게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 안 나오고 그 아버지의 딴 아들이 나와요. 이게 히스기야라는 대단한 아들이 나오거든요. 그는 이제 스물다섯 살의 왕이 돼가지고 이십구 년 동안 나라를 통치하는데 그가 했던 개혁이 뭐냐면 이제 우상을 없애고 우상을 없애고 앗수르로부터 나라를 구하는 일을 했고요. 그리고 성전을 회복하고요. 늘 그때 당시 활동했던 선지자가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알고 있는 이사야 선지자가 있어요. 이사야 선지자하고 함께 소통하면서 하나님의 늘 응답을 간구하고 듣고 기도했던 왕이 히스기야예요. 여러분 이렇게 놀라운 일들을 했어요. 하나님 보시기 예뻤습니다. 어때요? 이 사람은 계속 승승장구하고 탄탄대로를 걸어갈 것 같잖아요. 어땠을 것 같아요? 말년에 그는 또 이제 무너지는 일이 있어요. 히스기야는 말년에. 말년에 무너지는데 뭐 대표적인 게 뭐가 있냐 하면 이 옆 나라 앗수르가 공격을 하니까 조공을 바쳐라 하니까 조공을 바쳐서 금을 조공을 준단 말이에요. 금을 조공을 주다 주다 하도 뭐 금이 없으니까 이제 어디 있는 금까지 다 떼다가 드리냐면 성전에 있는 금까지 다 떼가지고 성물, 금으로 만든 성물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것까지 다 꺼내다가 하나님 그 저 산헤립 왕에게 갖다 바치는 일을 해요. 그런 일을 해가지고 이제 하나님이 이제 벌을 주시는 거죠. 솔직히 좀 이런 것을 보면 좀 야박하기도 하셔요. 그동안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고 나라가 곤란하고 힘든 상황들이 처했을 수도 있는데 야 이렇게 하면 하나님 좀 봐주실 법도 한데 그런 것들이 전쟁의 승패로 인해서 하나님께 잘못한 게 아니에요. 뭐냐면 그 모든 일들 과정 가운데 있어서 이 앗수르와 전쟁을 해도 될까요? 하면 안 될까요? 이런 것들을 하나님과 물어봐야 되는데 독단적으로 했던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기도하지 않고. 그래가지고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벌을 받는데 그동안에 잘했던 건 다 치우고 하나님이 뭐라고 하냐면 이사야 선지자가 가서 야, 가! 가서 뭐라고 말할까요? 하나님, 너 죽어. 그 말을 하라고 선포를 하러 갑니다. 이제 질병이 찾아와서 죽음이 선포되어 이사야한테 말을 하라고 합니다. 야, 너 참 열심히 살았구나. 열심히 살았는데 됐어. 대단하다. 근데 너 죽어 이제. 얼마나 야박해요 하나님. 아, 진짜 열심히 살았잖아요 하나님. 이렇게 말할 법도 한데 우리도 그럴 거 아니에요. 너무 착하고 열심히 살았는데 야, 너 죽어. 그러면 얼마나 속상해요. 하나님 열심히 살았잖아요. 그렇게 항변할 법한데 히스기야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했는지 너무 중요한 말씀이 이십사 장 우리가 음, 그렇죠. 이십 장 삼 절 넘어가 볼까요? 자, 이십 장 삼 절 나와요. 여기는 이제 우리가 읽은 본문 말고 이십 장으로 좀 넘어가면은 히스기야가 했던 이 기도, 우리가 방금 읽었던 본문 또 다시 돌아올 텐데 이십 장에 보면은 또 히스기야가 했던 기도가 나와요. 이십 장 삼 절에 보면은 이 선지자가 와가지고 당신 죽을 거예요 라고 이야기하니까 여기 이십 장 이 절 히스기야가 했던 또 다른 기도의 내용이 나옵니다. 자, 우리 이 절과 삼 절과 어, 삼 절까지만 읽어볼게요. 이 절 삼 절 읽어볼게요. 시작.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여기 심히 통곡하더라 라고 하면 밑줄을 좀 그어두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전쟁에서 지면은 누가 가장, 이때 당시에 누가 가장 속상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전쟁에서 지면은 당연히 왕이 제일 속상해요. 내가 졌구나 하고 속상해요. 자, 여러분들 학교에서 뭐 학생들이 있어요. 손주 손녀가 오면은 그렇습니다. 아까 시험을 못 봤어요. 늘 잘 보던 아이가 정말 공부를 계속 잘 하던 아이가 어쩌다가 시험을 못 봤어요. 그럼 성적표를 가지고 집에 와요. 그러면 그 성적표를 받아보고 누가 제일 많이 속상할 것 같아요? 본인이 제일 속상해요. 근데 집에 가면 엄마 아빠가 보통 뭐라고 말하죠? 좀 더 열심히 하지. 좀 더 열심히 하지. 왜 이것밖에 못했어? 그러면 그 말 듣고 어때요? 더 좌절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 손주 손녀들 와가지고 시험 성적 가서 할머니 저 성적 잘 받았어요 칭찬해 주시고 저 못 봤어요 그러면은 아이고 위로해 주세요. 그리고 혼내는 아들 딸 있으면 너는 잘했냐? 너는 잘했냐? 그렇게 이야기하셔요. 예, 본인이 힘들어요. 지금 히스기야가 그래요. 전쟁에서 졌으니까 얼마나 더 속상해요. 그리고 나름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막 하는데 뭔가 좀 안 되고 틀어져요. 근데 성실하게 살았던 히스기야란 말이죠. 성실하게 살았어요, 하나님 앞에. 그러면 이사야가 와가지고 너 죽어 그러면 어떨 것 같아요? 하, 그러겠죠. 하나님 왜요? 왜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 여기서 가감없이 하나님의 기준에 입각해가지고 거기서 끝내버려요. 야, 너 죽어. 끝나요. 끝나버려요. 이제 거기서 히스기야가 어떤 모습을 취하냐? 그 중에 히스기야는 좌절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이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통곡하는 마음으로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히스기야를 통해서 배워야 돼요. 우리가 아까 읽은 본문, 십구 장에 있는 본문은 어떤 본문이냐면 옆나라 앗수르가 편지를 썼어요. 너희들하고 전쟁하고 싶은데 너희들이 믿는 하나님이 그렇게 대단하다며. 그러면서 편지에다가 장문으로 하나님은 나쁜 사람, 하나님은 못된 사람, 하나님은 능력도 없고, 하나님은 좌절, 하나님은 이런 사람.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그 이야기를 보고 나서 어떤 마음이 드냐면 자기 욕하는 건 참아요. 근데 하나님 욕한 거를 문서화해가지고 공문으로 보내니까 열이 받죠.
하나님, 여기서 통곡하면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이래서야 되겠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가지고 하나님께서 힘을 주셔서 산헤립을 죽이게 만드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잖아요. 이것도 잘한 거예요. 기도했어요. 기도해가지고 전쟁을 이겼어요. 잘했어요. 잘했는데 와서 결국 이십 장까지 와가지고 하나님 주시는 게 너 죽어요. 절망할 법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스기야는 절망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목숨을 걸고 통곡하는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기도하냐면 이 절 말씀 보세요. 이십 장 이 절 말씀 보세요. 이십 장 이 절. 히스기야가 어떻게 기도하는지 여러분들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우리 교회 새벽 예배 때도 이렇게 기도하신 분이 계셔요. 이십 장 이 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러분들 기도할 때 잘 안 되시면은요, 벽 보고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잡념이 좀 없어져요. 아무 생각하지 않고 잡념이 없어져요. 방향, 어떤 사람은 남향으로 해서 머리를 대고 기도해야 되는데 뭐 그런 하나님이 남쪽에만 있어요? 아니에요. 그런 거 없어요. 어디든 상관없는데 지금 이제 벽 대고 기도하라는 얘기는 뭐냐면 집중할 수 있게 이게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이거는 벽 보고 기도했다라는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면 아무 정치고 뭐고 다 신경 안 쓰고 오로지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겠다라는 마음의 표현이 낯을 벽으로 향하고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오로지 하나님만 집중하고 기도하고 싶었던 그 마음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결국은 어떻게 해요? 히스기야를 어떻게 해줘? 죽을 병에 걸렸던 히스기야가 살게 되죠. 살게 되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살게 되는지 여기 잘 보여야 돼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칠 절 말씀 잘 보셔야 돼요. 칠 절 읽어볼까요? 시작. 이사야가 이르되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라. 거기까지. 우리 교회 무화과 많이 있습니다. 무화과 많이 드세요. 그래서 무화과가 건강식품인 이유가 여기 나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제 뻥이고요. <laughs> 자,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그거예요. 히스기야가 했던 기도는 딱 하나입니다. 다른 거 잡념 다 내려놓고 일대일로 하나님과 내가 그냥, 이런 말은 좀 비속어인데 하나님과 내가 그냥 맞다이 치는 거예요. 그냥 일대일로. 일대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른 잡념 모두 내려놓고. 우리 경주마 아시죠? 경주마 보시면은 그 눈에다가 뭐 하죠? 가림막을 해놔요. 옆에다가. 왜 그렇게 할까요? 앞만 보라고. 히스기야가 했던 기도가 그런 기도예요. 다른 거 아무것도 신경 안 쓰고 하나님과 내가 일대일로 독대하는 마음으로 기도한다. 잡념 다 내려놓고 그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히스기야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는데 이 응답한 기도가 얼마나 놀라운 기도냐면 단박에 반응을 해주신 거예요. 아시겠지만 이사야가 와가지고 당신 죽어요. 히스기야 왕 이제 죽을 자리 준비하세요 해가지고 좌절을 하고 옷 찢고 거기서 또 벽에다가 머리를 대고 이제 기도를 하는데 히스기, 이사야 선지자가 말 끝나고 이제 나가요.
이제 홀가분하게 뚫다 이제 나 내일 이제 밥 먹으러 가야지 가고 있는데 성 밖을 나가기도 전에 나가기도 전에 하나님이 야야야 멈춰봐 멈춰봐. 왜요 하나님? 음성을 들으 왜요 하나님? 다시 돌아가. 다시 돌아가. 어, 왜요? 방금 선포하고 왔어요. 그 말씀 그대로 선포했어요. 아니야 아니야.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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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그거 취소해 취소. 바로 하나님이 즉시로 응답해준 기도를 응답받은 사람이 히스기야예요. 그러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내일 모레 죽어도 이상하지 않은 사람인데 내일 모레 죽어도 이상하지 않은 사람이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내일 죽어도 될 사람이 몇 년 생명을 더 부여받았냐면 십오 년을 더 부여받았어요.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했으면 하나님이 야, 나 취소해야겠다. 저 기도는 내가 들어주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그 히스기야의 기도를 응답해 준 놀라운 역사가 십구 장과 이십 장의 말씀에 이어져 있는 내용입니다. 근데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게 히스기야의 기도는요, 자기 이게 우리가 이십 장 말씀만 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개인 기도만 한 거 아니에요. 나 살려달라고 기도한 거 아니에요 라고 볼 수 있는데 아니에요. 우리가 십구 장 말씀을 봤던 이유는 민족을 살려달라고 했던 기도도 같이 들어있어요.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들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사람들 가만두면 안 되잖아요. 저 앗수르가 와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면 어떻습니까? 이 민족도 살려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면서 자기만을 했던 기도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옆 사람 그리고 민족과 나라를 위한 기도를 했던 사람이 히스기야라는 거지요. 우리는 우리만을 위한 기도도 해야 됩니다. 우리를 위한 기도 당연히 해야 됩니다. 그러나 히스기야처럼 자기만을 위한 기도를 한 것이 아니라 민족과 나라를 위한 기도, 옆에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을 위한 기도도 같이 해야 돼요. 우리 교회를 위한 기도도 같이 해야 돼요. 이 지역사회를 위한 기도도 같이 해야 돼요. 그때에 하나님은 그 마음을 보시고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 하나만 우리 더 찾아볼까요? 이십 절 말씀 우리 한번 찾아볼게요. 아, 방금 음. 십구, 십구 절, 십구 절. 어, 이십 절, 십구 장 이십 절이네요. 어, 십구 장 이십 절. 우리가 읽은 본문 조금 너머예요. 여기는 밑줄 그어가면서 돼야 돼요. 십구 절까지는 히스기야가 기도한 내용이에요. 기도한 내용인데 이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장 이십 절 읽어볼게요. 시작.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셨나이다. 거기 밑줄 그으십시오. 내가 들었노라. 내가 들었노라. 내가 들었노라. 하나님 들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들으셨어요. 벽 보고 하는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셨습니다. 우리 오늘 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쭉 보면서 생각을 다시 하셔야 돼요. 우리 앞에 캄캄한 문제가 있다거나 우리의 불가능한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러면 히스기야처럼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간절히 통곡하는 마음으로 기도해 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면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요. 들어주셔요.
하나님만 바라보는 간절한 기도가 필요해요. 우리 간절히 기도할 때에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 방법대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바라기에는 우리의 눈물을 보이신, 우리의 눈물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도한 우리의 간구를 듣고 응답받는 은혜, 바로 이 자리가 될 줄 믿습니다. 간절히 기도하셔서 오늘 하나님의 응답 받으시는 소중한 시간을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통곡하는 마음으로 기도의 자리에 선 주님의 종들, 주님의 자녀들이 여기 모였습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하는 너의 기도를 내가 들었노라. 우리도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내 기도를, 우리의 기도를 들으셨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오니 기도자로서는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바라고 소망하시는 방향으로 이 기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히스기야가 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기도를 올리고자 합니다. 히스기야는 무엇보다 더 소중하게 주님의 이름이 세상 가운데 높여지는 기도를 올렸던 사람입니다. 내 개인적인 바람과 소망도 중요하겠지만 그것보다 더 소중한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기도를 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아멘.